인류는 오랫동안 광활한 우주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인류는 오랫동안 광활한 우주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우리는 별을 바라보며 우주 속 우리의 위치에 대해 끊임없이 질문을 던져왔죠. 그리고 이러한 호기심은 미지의 세계를 향한 탐험 의지를 불태웁니다. 한때는 에스에프 영화 속 상상에 불과했던 우주 호텔이 이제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구의 곡선을 따라 떠오르는 일출을 맞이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대기의 방해 없이 반짝이는 별들을 바라보며 무중력 상태를 경험하는 모습은 어떤가요? 이것이 바로 우주 호텔의 매력이며 관광과 인류 탐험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입니다. 우주 호텔은 단순히 숨막힐 듯 아름다운 경치 그 이상을 제공합니다. 여행을 경험하고 우주와 소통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과학 연구, 기술 혁신, 문화 교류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막 여정이 시작되었으며 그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우리는 우주 탐사의 새로운 르네상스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부 기관뿐만 아니라 민간 기업들도 우주 탐사의 주요 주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우주여행 비용 절감을 위해 설계된 재사용 가능 로켓이 점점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스페이스X, 블루 오리진과 같은 기업들은 인류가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강력한 우주선을 개발하고 우주 관광을 위한 야심찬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우주 경쟁은 단순히 새로운 높이에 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바로 모두에게 우주를 더욱 가깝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주 관광은 더 이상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이미 우주 비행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현실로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비용 감소로 인해 우주 관광은 더욱 활발해지고 더 많은 사람들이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주 호텔 건설은 상당한 기술적 난관을 수반합니다. 우주 호텔은 생명 유지 장치, 인공중력, 방사선 차폐 기능 등을 갖춘 자급자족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그러나 최근 우주 기술의 발전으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모듈식 설계와 우주 공간에서의 쓰리디 프린팅 기술은 우주 호텔 건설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로봇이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 우주에서 모듈을 하나씩 조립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모듈은 숙소, 연구실, 엔터테인먼트 시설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고급 생명 유지 시스템은 공기와 물을 재활용하여 보급 임무의 필요성을 최소화합니다. 회전을 통해 인공 중력을 생성하면 무중력 상태의 장기적인 영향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우주 호텔에 머무는 것은 정말 특별하고 경이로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투숙객들은 무중력 상태를 경험하고 발 아래 펼쳐진 지구를 감상하며 대기의 방해 없이 우주의 장엄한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은하수를 바라보며 식사를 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우주 유영, 무중력 스포츠, 우주 비행사가 안내하는 교육 투어와 같은 다양한 활동도 즐길 수 있습니다. 우주 호텔은 과학적 관측과 연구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대기의 왜곡 없이 천체를 선명하게 관측할 수 있으며 투숙객들은 실험에 참여하여 우주와 인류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섹션 관광 그 이상 우주 호텔의 광범위한 영향. 우주 호텔의 영향은 관광 분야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 걸쳐 나타납니다. 우주 호텔은 여러 분야의 혁신을 이끌어낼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재료 과학, 의학, 에너지 생산 분야의 발전을 촉진하는 과학 연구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주 호텔 건설 및 운영에 필요한 기술 발전은 지구의 산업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주 호텔을 위한 새로운 재료 및 기술 개발은 재생에너지, 의료기기, 지속 가능한 건축 자재와 같은 분야에서 획기적인 발전을 이끌 수 있습니다. 극한 환경인 우주에서 얻은 지식은 자원 부족, 기후변화, 의료 서비스와 같은 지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섹션, 지상 낙원의 가격, 우주 관광의 경제학. 우주 여행 비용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큰 장벽입니다. 그러나 기술 발전과 경쟁 심화로 인해 우주 관광 비용은 점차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극소수 부유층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아닌 더 많은 사람들이 우주 호텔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우주 관광 산업의 호황을 이끌어 새로운 일자리와 경제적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우주 호텔의 경제적 측면은 복잡합니다. 초기 투자 비용은 상당하지만 장기적인 수익 잠재력은 매우 큽니다. 산업이 성숙함에 따라 다양한 예산과 선호도에 맞는 다양한 가격 옵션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주 호텔은 신혼여행, 가족여행, 심지어 비즈니스 회의를 위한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섹션, 도전 과제, 극복해야 할 과제들. 우주 호텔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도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척박한 우주 환경에서 투숙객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생명 유지 시스템 개발, 방사선 차폐, 우주 쓰레기 관리 등 해결해야 할 과제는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주 관광의 윤리적 문제와 환경적 영향 또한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우주 쓰레기는 우주 호텔을 포함한 우주선과 위성에 심각한 위협이 됩니다. 우주 관광의 안전과 지속 가능성을 위해 우주 쓰레기를 추적하고 완화하는 효과적인 전략을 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제적인 협력과 명확한 규정 마련이 필수적입니다. 여덟 번째 섹션 모두를 위한 우주, 윤리적 고려사항. 우주로 더 멀리 나아가면서 우주 관광의 윤리적 의미를 되짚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판론자들은 우주 관광에 투입되는 자원을 빈곤, 기아, 기후 변화와 같은 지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더 낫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우주 여행의 환경적 영향과 우주 쓰레기 발생 가능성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주 탐험이라는 꿈을 추구하는 것과 지구상의 인류에게 닥친 시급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주 탐사는 사회 전체에 이익이 되는 혁신과 기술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그 혜택을 공평하게 공유하면서 책임감 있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우주 관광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아홉 번째 섹션, 관광의 거대한 도약, 우주 호텔의 미래. 우주 호텔의 미래는 밝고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기술 발전과 비용 감소로 인해 더욱 야심차고 고급스러운 우주 호텔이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구조물은 과학 연구, 문화 교류, 심지어 우주 제조의 중심지가 될 수 있습니다. 우주에서 생활하고 일하는 꿈은 머지않아 현실이 될 것입니다. 사람들이 우주로 출퇴근하고 궤도를 도는 실험실에서 연구를 수행하고 달에서 휴가를 보내는 미래를 상상해보세요. 우주 호텔은 인류가 다행성 종이 되는 미래를 향한 첫걸음일 뿐입니다. 가능성은 무한하며 이제 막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